칼 같은 여자, 냉철한 여자, 고집이 센 여자, 남의 말이 그렇게 쉽게 안 들려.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일을 할 때 그렇대요. 남의 말 잘 들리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얼마 전에 종합건설 회사를 설립을 하신 오너분께서 의뢰를 해주신 내용이에요. 직원분을 채용을 하셨는데 이 직원분과 근무를 했을 때 과연 어떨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서 저한테 의뢰를 해주셨고, 거기에 따른 상담 내용을 토대로 이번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풀어볼게요. 그 직원으로 이번에 채용을 하게 된 분이신데, 일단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나타나는 게 바로 이 한자거든요. 근데 요거는 물 숫자를 가지고 있다. 물 같은 경우에는 금이랑 물이 만났을 때 이 물의 파워가 더 훨씬 더 세진단 말이지. 그럼 우선은 사주 원국을 풀 때 내 파워가 얼마나인지, 내 편이 되어주는 한자가 얼마나 있는지를 우선 파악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얘도 물이고 요 옆에 있는 애도 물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금, 얘도 금, 얘도 금입니다. 그러면 사주 여덟 가지의 한자 중에서 내 편이 되어주는 한자가 요렇게 있어요. 네 가지의 기둥에 여덟 가지의 한자, 그래서 사주 팔자라고 하는데, 이 팔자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전부 다 내 파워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몰려있는 곳이 이게 초년, 중년, 장년, 말년 시간으로 따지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건데, 후반부로다가 내 힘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 상태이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물 중에서도 되게 깨끗하고 맑고 투명한 옹달샘, 계곡물 같은 그런 약간 작은 사이즈의 물을 나타내요. 물도 여기 있는 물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큰 강을 나타내거든요.
큰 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강은 오수, 폐수, 바닷물, 계곡물, 여러 가지 물들, 하천물, 여러 가지 물들이 다 합쳐져 있어서 만들어진 게 이제 강물이잖아요. 두루두루 여러 가지 물들을 다 같이 합쳐져 있다? 그럼 두루두루 잘 섞여 있고 융화된다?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근데 나는 계수라는 물로 태어났단 말이지. 근데 이 물은 깨끗하고 작고 맑은 물. 그리고 또 하늘에서 내렸을 때는 요거를 또 이제 물상으로는 비로도 표현을 하거든요. 조금 작은 사이즈의 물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계수 같은 경우에는 얘가 해줘야 되는 역할이 있어요. 얘는 어, 남을 위해서 베풀고 좀 희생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얘는 나무를 만나서 이 나무한테 물을 주면서 쑥쑥 잘 자랄 수 있게끔 해주고 동물이나 식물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 식수를 이용을 식수로 이용이 돼서 음, 얘네들한테 뭐 생명수 같은 그런 역할이 되는 거죠. 나무를 살리고 동물을 살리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물의 역할이야. 그러니까 물은 조금 베풀고 희생해주는 그런 기질이 많은 그런 오행 중에 하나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나무를 만나서 물을 대주면 참 좋아요. 근데 이 사주 원국에는 지금 여기는 금밭이고 여기는 물밭이고 요 두 가지는 흙이에요. 얘는 불이고. 나무라는 존재는 없어. 그럼 얘가 또 해줘야 되는 역할이 뭐냐. 얘는 촉촉하게 흙한테 이제 비를 내려줘서 좀 비옥한 땅을 만들어주는 거죠. 촉촉하고 습기가 많은 땅이 돼서 그리고 나무들이 잘 자랄 수 있게끔 땅을 비옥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뜨거운 불을 만났을 때, 화기가 넘치는 불을 만났을 때 이 불을 제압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불이 고 재성에 해당이 돼요. 그럼 이제 볼게요. 이 친구가 어, 우리의 직원으로 들어왔을 때 어떠한 역할을 해주냐. 일단은 희생을 해주는 기본적인 그런 심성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여기 보니까 주변 환경이 금밭이란 말이지. 금 중에서도 보석이나 칼과 같은 세공이나 가공이 잘 되어 있는 그런 금들을 갖고 있어요. 내 이제 내 밑에, 내 뿌리 부분에. 그리고 여기 있는 애도 가공이 되어 있는 금이긴 한데 금이 금으로다가 뿌리를 내렸단 말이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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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날카로운 뭐 면도칼 정도가 아니라 도끼같이, 톱날같이, 전기톱같이 굉장히 센 그런 강한 금의 기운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나를 지지해주는 애들이 내 주변을 다 둘러싸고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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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다 둘러싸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내 파워가 어마무시하게 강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금 같은 경우에는 또 고집이 엄청나게 세단 말이지.
고집이 엄청나게 세고 잘 꺾이고 이런 부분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굉장히 냉철해요. 우리가 고집 얘기를 할 때 쇠고집이라는 말 들어봤잖아요. 쇠고집. 쇠고집은 내가 부러질지언정 절대 꺾이지 않잖아요. 엄청난 고집을 나타내는데 그런 금의 기운을 많이 갖고 있는 물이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어요? 일할 때 철두철미하고 이게 재련되어 있는 금이잖아요. 칼 같은 여자잖아. 여자거든요. 사십육 세 여자분이에요. 칼 같은 여자, 냉철한 여자, 고집이 센 여자. 일할 때 누구보다 철두철미한 그런 구석들이 굉장히 많이 있겠죠. 여기도 칼이고 여기도 칼이야. 둘 다 칼이래. 둘이 칼이가 붙여져 있으니 얼마나 그 파워가 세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옆에 있는 이 토, 흙 같은 경우에는 금의 기운을 더 키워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신유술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삼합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신유술 중에 유술이라는 두 글자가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유술합, 요렇게 유술합이란 말이지. 근데 요렇게 유술합이 되면은 유의 기운, 이 칼, 금의 기운이 훨씬 더 세진다. 날카롭고 철두철미하고 고집센 기운이 훨씬 더 커진다. 그럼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 하나 할 때 이분이 이제 여 직원분으로 사무실 내근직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일 하나 할 때는 진짜 칼같이 꼼꼼하게 너무나도 잘하겠죠. 근데 고집이 세요. 그리고 남의 말이 그렇게 쉽게 안 들려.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게 단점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내가 꽂혔다 하면 그대로 밀고 가야 된단 말이지. 잘 안 들린단 말이에요. 남의 말이. 항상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귀를 열어야 된다. 입으로 한마디 먼저 나오기 전에 입 한마디 나오면 얼마나 날카롭게 나오겠어. 날카롭게 말이 나오기 전에 일단 입 다물고 귀부터 열고 남의 말 먼저 경청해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 않을 거란 말이지. 원래 성향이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그럼 나는 이분을 직원으로 채용을 했을 때 이 부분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을 살려가지고 어, 나는 같이 이제 업무를 진행을 하는 거겠죠. 날카롭고 고집 있게 철두철미하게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사무 업무 보거나 금액적인 부분, 정산 같은 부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꼼꼼하게 잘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세요. 힘이 있고 파워가 센 사람 말이, 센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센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사람 이겨먹으려고 하면 안 돼. 내가 원체 강한데 누가 남의 말이 쉽게 잘 안 들리죠. 이런 분들은 이렇게 직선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다리 걸쳐서 돌아서 가는 거거든요. 좀 한번 돌려서 유하게 돌려서 풀어서 이제 다가가 줘야지 어, 좀 소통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편할 것이다. 내가 바로 곧이곧대로 딱 찔러서 얘기를 하고 싶은 구석이 있더라도 좀 한번 참고 말을 하는 오너의 입장에서도 좀 돌려서 편하게 어, 유하게 풀어서 이제 대화를 해보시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일을 할 때 그렇대요. 같이 일을 할 때 굉장히 칼 같대요. 굉장히 고집 있대요. 남의 말 잘 들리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번 이제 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제 다툼 같은 부분, 언쟁이 이제 되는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일할 때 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콕 꽂아서 얘기하니 안 들어. 그래서 한동안 또 며칠 동안 말 안 하고 냉전 상태로 그렇게 이제 지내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무조건 이분과 함께 이제 진행을 할 때, 일을 할 때는 유하게 돌려서 간다. 그러면 좋게 얘기하면 알아서 없는 것도 찾아서 더 꼼꼼하게 일하실 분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선 이 사주는 직원으로 봤을 때 이분과 어떻게 융화돼서 지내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한테 여쭤본 거기 때문에 뭐 육층 관계나 가정사 이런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이제 그쪽 부분에 대해서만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그리고 올해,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에요. 이 계묘년이라는 한 해가 들어왔을 때 일 년 동안 이분에게 어떤 일이 이제 작동이 되느냐를 보는 건데, 이 사람이 이 계수예요. 깨끗한 물로 태어났잖아요. 근데 이 계수가 또 들어왔어요. 무슨 말이야? 나와 같은 물이 들어왔다는 거는 동료 같은, 나와 같은 친구 같은 주변 사람들이 내 주변에 꼬이겠죠. 들끓는 일이 생기겠죠. 근데 이 나와 같은 물이 들어왔는데 이게 그냥 좋은 기운은 아니라고 봐. 왜냐면은 나는 이미 신강하잖아. 내가 자체가 강하잖아요. 굳이 얘 필요 없거든요. 나는 내 힘이 세기 때문에 빨리 내 힘을 빼내고 설계를 시켜야 돼. 더 받아들여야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주변 사람들 때문에 어, 짜증나고 신경 쓰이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 근데 이 계묘년 중에 묘는 나무가 들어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물은 나무한테 물을 주면서 잘 자라게끔 해줘야 되는 게 이 친구의 한 가지 역할 중에 하나인데, 나, 이제 물이, 나무가 하나가 들어오는데 이 나무는 화초 같은 나무예요. 커다란 이렇게 뚝심 있는 이런 뿌리 내리는 나무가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풀 같은 나무 있죠? 응. 요런 잡초 같은 나무, 요런 나무, 넝쿨을 잘 타는 나무, 요런 나무가 들어와요. 기본적으로 습기, 수분을 머금고 있는 그런 나무가 올해 이제 들어올 겁니다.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 계수라는 물의 입장에서는 무언가 새로운 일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오너분께서 하신 말씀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접어들면서 같이 일을 하자라고 한 거래요. 새로운 일이 들어왔겠죠. 이분에게는 내가 물 줘야 되는 존재가 들어온 겁니다. 새로운 직장을 만날 수 있다. 근데 이 묘라는 나무는 이 칼들과 맞부딪히게 되는 거죠.
위에 있는 물이 잘 자라게끔 해주는, 내 힘을 빼주는 그런 역할을 또 해주기도 하지만 밑에 있는 요 칼들 있잖아요. 요런 칼들. 칼들은 나무를 보면은 잘라내야 되거든요. 그게 칼들이 해줘야 되는, 금들이 해줘야 되는 역할이 얘네들을 가지치하고, 가지치기 하고 잘라내주고 다듬어주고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란 말이죠. 원체 날카로운 칼이고 풀이잖아요. 얘네 둘은 서로 충을 합니다. 충. 부딪혀요. 그래서 얘가 얘를 들어오자마자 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너 들어왔니? 얘가 그냥 들어오자마자 다 베버린다고. 싹 뚝 싹 뚝 싹 뚝 베버려요. 이거는 신경, 머리 아픈 일. 이 금이 이 나무가 들어오니까 싹둑 싹둑 베버리니까 이 신경 써야 되고 머리 아픈 일들이 생기겠죠. 신경성이 들어왔는데 그거를 다, 다 충을 내가지고 베버리니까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픈 일들은 오래 생길 수 있다. 새로운 직장을 만난다. 새로운 일을 하고 내 힘을 설기시켜주기도 하지만 조금 머리 아픈 일들도 어, 가정이나 아니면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 생길 수는 있다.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대운을 봐야 되는데 지금 마흔여섯 세이시고 무오년에 들어가 있어요. 무오년에 관과 그리고 재성을 가지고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여기 오십 세, 오십 세부터 십 년 동안은 재운과 재운이 들어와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힘이 세잖아요. 내 파워가 세니까 빨, 물만, 아, 불만 들어오면은 불을 싹 다 꺼버리고 제압을 해서 내 재성을 내 돈으로 취할 수 있는 힘이 강한 사람이다. 불만 나면 이 사람은 내 힘을 발휘를 해가지고 돈으로 이제 취할 수가 있다. 일단은 관과 재성이 들어왔으니까 땅과 물상으로 보면은 땅과 그리고 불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얘네들한테 촉촉하게 물을 대줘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직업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남자, 남편이 되는 거거든요. 남편한테 물 준다고. 그리고 관성에다가 어, 일, 직장에다가 내 물을 주고 내 힘을 설기시킬 수가 있고, 얘네들은 또 반대로 내, 나의 너무 센 그 물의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불이라는 존재를 끄면서 재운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분은 지금 사십 세, 오십 세, 육십 세, 삼십 년 동안 계속 재운이 발동이 되어 있다. 난 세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 관에 어, 어느 한 소속이 되어가지고 어느 회사에 소속이 돼서 무언가 일을 진행을 했을 때 이 많은 재운들을 전부 다 가져갈 수가 있다. 좋거든요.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회사에서 종합건설 회사거든요. 뭐 경매 같은 거, 어, 물건 같은 게 있대요. 그런 것들이 이제 올라올 때가 있대요. 뭐 공장이나 이런 것들, 상가 같은 것들 이제 지어야 될 때 요거를 이제 올려놓으면은 경매를 해가지고 어, 얼마에 이 공사를 낙찰해 갈 것이냐 이거를 한대요. 그 뭐 인터넷 사이트 같은 데서 거기서 만약에 봤어. 어느 지역에 어느 상가 건물을 짓는다. 그러면 어느 종합건설회사에서는 뭐 십억, 어디는 구억, 어디는 팔억 팔천 이런 식으로 경매가를 내는 거예요. 그럼 팔억 팔천이 낙찰이 돼서 이 건물을 짓는 거겠죠. 근데 이 이 대표분들이 요거 이제 낙찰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신, 신경을 쓰기도 하지만 이분들이 이제 이제 부재 중일 때는 자리가 비어 있을 때는 여직원을 통해서도 요런 것들을 진행을 하기도 한대요. 뭐 얼마 금액에 띄워가지고 요거 경매 한번 진행해봐라 요렇게 오더를 내려주시기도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도 이 부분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괜찮다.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일단은 돈을 끌어오고 내 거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힘이 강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날카로워요. 솔직히 말하면은 고집이 엄청나게 세요. 요런 큰 강과 같은 물은 여러 가지 물들이 다 혼합되어 있기 때문에 두루뭉실 좀 유하게 흘러가는 구석이 있는데 요 계수 같은 경우에는 깨끗하고 맑고 투명하기 때문에 자기만의 고집이 있어. 그러니까 이런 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럽혀질 줄도 알아야 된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데 있어서 마냥 나만 투명하고 깨끗하다고 나만 순수하다고 그렇게 고집 부리면서 살 수가 없잖아. 왜냐면 나는 순수하더라도 세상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 고집만 내세우면 내 머리만 아픈 일, 아프게 되는 거거든요. 강하고 날카롭고 고집 있고 남의 말 안 듣고 그냥 내 마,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밀고 나가는 이 성향의 이 사람을 나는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 말이야. 누구보다 꼼꼼하게 일 처리하는 거, 좀 계산적인 거 머리 아픈 것들도 있잖아요. 계산을 해야 되고 하나하나 뭐 토시 하나 틀리면 안 되는 거고 금액 일 원 하나도 틀리면 안 되고 철두철미하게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 문서 정리를 해야 된다던가 이런 부분에서 되게 잘 맞아. 이런 부분에서 얼마든지 근데 직설적으로 꽂지 말고 좀 유하게 돌려서 이분을 다뤄가시면은 굉장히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오너분들 입장에서는 플러스 되는 부분이 많이 있을 것이다. 어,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직장 이제 직원으로 이제 채용을 했을 때 이분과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하면 좋겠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제 풀다 보니까 육친관계는 아니고 그냥 직업적으로 이 사람과의 성향과 어떻게 이제 풀어가면 좋을지 그 부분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제 또, 또 새로운 주제로 실제 제가 이제 상담했던 내용들을 이제 토대로 해서 어, 또 영상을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